자식들을 위해 살았는데 결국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네. 오랜 세월을 살아오면서 원주의 산들 위로 바람이 지나가듯 내 몸 위로 수많은 계절이 지나간 후에야 깨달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한 사람의 삶이 동시에 광대하면서도 보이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모든 것을 줄 수 있습니다. 심장의 모든 박동을, 당신 힘의 모든 방울을, 당신 존재의 모든 순간을 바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길의 끝에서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되어준 모습 너머에? 오늘 저는 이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자신을 내어주는 사람들에 대해, 다른 사람들을 돌보는데 자신의 존재를 바친 그 어머니들, 아버지들, 그 여성들과 남성들에 대해, 그리고 그 헌신 속에서 자신들이 투명해진 것을 발견하는 이들에 대해 말입니다. 뿌리에 영향을 주지만 결코 이름을 받지 못하는 물처럼, 생명을 주지만 아무도 감사하지 않는 공기처럼 저는 이것을 너무나 많이 보아왔습니다. 제 어머니에게서 보았습니다. 어머니는 동이 트기 전부터 어둠이 모든 것을 덮을 때까지 땅을 일구셨습니다. 어머니가 한마디 피곤하다는 말씀도 없이 자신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으시면서 늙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머니가 지으신 모든 쌀 한 톨 한 톨은 우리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어머니가 깁던 천 한 조각 한 조각 우리의 열을 지켜주시던 밤마다, 그리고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저는 어머니에 대해 거의 아무것도 몰랐다는 것을, 어머니가 젊었을 때 무엇을 꿈꾸셨는지 몰랐습니다. 어머니가 어머니 이상의 무언가가 되고 싶으셨는지 몰랐습니다. 어머니가 어떤 노래를 좋아하셨는지, 삶이 어머니를 진지하고 침묵하게 만들기 전에 무엇이 어머니를 웃게 했는지 몰랐습니다. 이것은 수백만 가정에서 반복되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나라에서 모든 언어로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살고 그 절대적인 사랑의 행위 속에서 자기 자신을 잊어버리는 이들의 이야기입니다. 아니, 더 나쁜 것은 세상이 그들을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 말의 길을 걷기 전에 말입니다. 이것은 슬픈 이야기가 아닙니다. 적어도 슬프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헌신 속에 신성한 무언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인정을 기대하지 않고 사랑할 수 있는 능력 속에 깊이 인간적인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감히 그 마지막 고독을 가슴 깊은 곳에서 뛰는 그 질문을 정면으로 마주할 때만 드러나는 숨겨진 지혜도 있습니다. 아무도 나를 보지 않을 때 나는 누구인가? 지금 이 순간 여기서 저의 말을 듣고 계신다면 제가 말하는 무언가가 당신 안에서 울려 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당신도 다른 사람들을 돌보면서 사라지는 그 감각을 느꼈을 것입니다. 아마도 당신도 너무 많이 주어서 이제는 전에 무엇을 하기 좋아했는지, 무엇을 꿈꿨는지, 무엇이 당신을 살아있다고 느끼게 했는지 기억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게 한 가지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왜냐하면 여기서 우리는 아프지만 우리를 인간답게 만드는 이런 것들에 대해 이야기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댓글로 어느 나라에서 저를 보고 계신지, 지금 이것을 들으면서 무엇을 느끼고 계신지 알려주시고, 이 말들 속에서 당신 자신의 이야기를 알아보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결코 혼자였던 적이 없습니다. 어머니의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항상 저와 함께하는 그 기억으로 돌아갑니다. 논 위에 구부정하게 굽은 어머니의 등, 차가운 물과 끊임없는 노동으로 갈라진 어머니의 손, 어머니는 결코 불평하지 않으셨습니다. 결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나는 피곤해. 나도 쉬어야 해. 나도 꿈이 있어. 아니요. 어머니는 계속 나아가셨습니다. 그것이 어머니에게 기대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의 세계에서, 어머니의 시대에 여자는 자기 자신을 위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가족을 위해, 자식들을 위해, 생명의 연속을 위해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 그것을 자연스러운 것으로 보았습니다. 계절의 순환처럼, 항상 같은 방향으로 흐르는 강처럼. 하지만 이제 제가 살아온 것을 살고 제 어머니와 닮은 수많은 삶에 대해 쓴 후에 이제 저는 어머니가 지셨던 무게를 이해합니다. 우리가 자라서 멀어지는 것을 보실 때, 우리의 삶이 형태를 갖추는 것을 보시면서 어머니의 삶은 여전히 똑같이 날마다 해마다 계속되는 것을 보실 때 어머니가 느끼셨을 고독을 이해합니다. 세상에 이렇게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을까요? 자신의 전 생애를 바치고 나서 온 마음을 다해 사랑했던 자식들이 자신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것을 발견하는 어머니, 아버지 돌보는 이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고통스러운 역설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라도록, 다른 사람들이 빛나도록, 다른 사람들이 당신이 결코 가지지 못했던 기회를 가지도록 당신의 모든 것을 줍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당신은 보이지 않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걷는 땅이 되고 그들이 알아차리지 못하고 숨쉬는 공기가 됩니다. 당신은 필수적이지만 보이지 않습니다. 당신은 모든 것이지만 아무것도 아닙니다. 저는 그런 여성들을 많이 알았습니다. 제가 자란 마을에서, 나중에 살았던 도시에서, 제가 듣고 나중에 소설의 등장인물이 된 이야기들에서, 전쟁에서 살아남은 여성들, 남편이 죽는 것을 본 여성들, 가난과 굶주림 속에서 홀로 자식들을 키운 여성들, 자기 자신을 위해 무엇을 원하는지 물어볼 시간이 없었던 여성들. 왜냐하면 생존의 긴급함이 그런 질문을 위한 공간을 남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중 한 분을 기억합니다. 여섯 명의 자녀를 둔 이웃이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한국 전쟁에서 죽었고 그녀는 그 짐을 혼자 짊어지게 되었습니다. 밭에서 일하고 다른 가족들의 빨래를 해주고 밤늦게까지 바느질을 했습니다. 그녀의 자식들은 자라서 공부하고 일부는 도시로, 일부는 해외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이미 노인이 되었을 때 그녀의 손이 더 이상 바늘을 잡을 수도 잡초를 뽑을 수도 없게 되었을 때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제게 결코 잊지 못할 말을 했습니다. 팔십 년을 살았는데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내가 어머니였다는 것만 알 뿐이에요. 그것으로 충분한가요? 충분한가요? 그 질문은 그 이후로 저를 괴롭혀 왔습니다. 왜냐하면 간단한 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한편으로는 여섯 명의 자녀를 혼자 키우고 그들에게 교육과 가치관과 사랑을 주는 것, 그것은 엄청난 성취입니다. 그것은 미래를 건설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결코 그 그늘을 즐기지 못할 나무를 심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녀는 어떻게 되나요? 어머니가 되기 전에 존재했던 그 여성은 어떻게 되나요? 그녀의 꿈, 그녀의 욕망, 그녀 자신의 본질은 어떻게 되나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것에 도달합니다. 제가 당신이 깊이 이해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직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만 살 때, 우리 자신을 위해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우리 자신을 내어줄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잃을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식들에게 사랑이 절대적인 희생이라고 가르칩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사라지는 것이라고, 돌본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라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그들에게 가르치고 싶은 것인가요? 왜냐하면 다른 방식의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의 소멸을 요구하지 않는 헌신의 방식이 있습니다. 당신도 중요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어머니, 아버지, 돌보는 이가 되는 방식이 있습니다. 당신의 필요도 충족될 자격이 있다는 것. 당신의 삶도 다른 사람들을 위한 수단으로서 뿐만 아니라 그 자체로 가치가 있다는 것. 저는 그것을 배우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수년 동안 저는 제 딸을 위해, 제 일을 위해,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을 정확히 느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라지는 감각, 아무도 저를 필요로 하지 않을 때 제가 누구인지 모르는 감각. 딸이 죽은 후에 이 모든 것이 더 명확해지고 더 날카로워졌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그를 위해 살아온 누군가가 죽으면 당신은 끔찍한 공허함 앞에 서게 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이제 무엇을, 그런 식으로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더 이상 없다면 무엇을 위해 사는가? 그리고 그 심연에서 저는 다시 저 자신을 찾아야 했습니다. 어머니가 되기 전, 아내가 되기 전, 작가가 되기 전에 박경리가 누구였는지 기억해야 했습니다. 산을 바라보며 가슴 속에서 이름 없는 무언가 거대한 것을 느꼈던 그 소녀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표현되기를 요구하는 무언가로. 하지만 제가 당신에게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정직하게 생각해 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오직 당신 자신만을 위해 무언가를 한 것이 마지막으로 언제였나요? 먼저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지 않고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이 당신을 행복하게 할지 스스로에게 물은 것이 마지막으로 언제였나요? 그리고 명확한 답이 없다면, 그 순간을 찾기 위해 많이 생각해야 한다면, 그렇다면 당신도 제 어머니가 살았던 방식으로 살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섯 명의 자녀를 둔 제 이웃이 살았던 방식으로. 제가 깊이 사랑하고 존경하지만 무언가 소중한 것, 즉 자신의 삶을 잃고 있다는 것을 알기에 슬픔으로 가득 차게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을 본 방식으로. 저는 당신의 자식들을 사랑하고 가족을 돌보고 다른 사람들에게 헌신하는 것이 잘못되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니요, 그것은 아름답습니다. 그것은 고귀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인간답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균형이 있어야 합니다. 당신을 위한 공간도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삶의 끝에 도달해서 당신이 자신의 이야기에서 조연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들에 따라 살았지만 당신의 자식들조차도 당신을 실제로 알지 못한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은 아픕니다. 육체적 피로보다, 갈라진 손보다, 잠 못 이루는 밤보다 더 아픕니다. 아픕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삶 속의 죽음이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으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알려지지 않으면서 사랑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에 대해 제 소설에서 너무나 많이 썼습니다. 완전히 자신을 내어주고 나서 인정받지 못하는 고독에 직면하는 등장인물들에 대해, 어깨에 여러 세대의 무게를 짊어지고도 여전히 존엄하게 계속 나아가는 여성들에 대해. 하지만 제가 그 각각의 이야기에서 말하려고 한 것은 이것입니다. 존엄은 희생 그 자체에 있지 않습니다. 존엄은 희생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인간성을 유지하는 데 있습니다. 고통과 헌신이 당신을 쓰라리게 만들도록 허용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포기의 한가운데서도 당신이 여전히 당신 자신일 수 있는 작은 공간을 찾는 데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세요. 문제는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알지 못한다는 것만이 아닙니다. 더 큰 문제는 당신 자신이 당신 자신을 알지 못하게 될 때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다른 사람들의 필요에 응답하느라 이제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이 당신을 아프게 하는지, 무엇이 두려운지, 무엇이 당신을 떨리게 하는지 더 이상 모를 때, 그리고 거기서 진정한 일이 시작됩니다. 빨래하고 요리하고 돌보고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일은 피곤하지만 익숙합니다. 진정한 일은 당신 자신에게 돌아가는 것입니다. 거울을 보고 당신 자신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수년 동안 다른 사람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침묵시킨 후에 당신 자신의 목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을 하나요? 자신을 내어준 지 수년, 어쩌면 수십 년 후에 어떻게 자기 자신을 되찾나요? 쉽지 않습니다. 마법의 공식은 없습니다. 하지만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제 자신의 삶과 다른 사람들의 삶을 관찰하면서 배운 것입니다. 당신이 중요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유용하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완전히 존재할 권리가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명백해 보이지만 많은 사람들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어머니들, 많은 돌보는 이들에게 그들도 돌봄, 관심, 시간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생각은 이기적으로 보입니다. 그들이 감당할 수 없는 사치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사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기본적인 필요입니다. 농경지를 상상해 보세요. 쉬지 않고 심고 수확하고 땅을 쉬게 하지 않고 영양을 주지 않으면 결국 불모지가 될 것입니다. 아무리 일해도 열매를 맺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결코 받지 않고, 결코 영양을 공급받지 않고, 결코 쉬지 않고 주고 또 주면 우리는 감정적으로 불모지가 됩니다. 우리는 비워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줄 수 있을까요? 하지만 여기에 아름다운 역설이 있습니다. 당신 자신을 돌보기 시작할 때, 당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기 시작할 때 당신은 이기적이 되지 않습니다. 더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공허함에서가 아니라 충만함에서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존재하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이 아니라 원하기 때문에 사랑합니다. 완전히 희생한 부모의 자식들이 종종 엄청난 죄책감을 안고 있다는 것을 눈치채셨나요? 그들은 부모님이 주신 모든 것을 결코 갚을 수 없다고 느낍니다. 그들이 가진 행복은 부모님의 고통을 대가로 한 것이라고 느낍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떤 자식에게도 공정한 짐이 아닙니다. 자식들은 사라질 때까지 희생하는 완벽한 부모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식들은 모범을 통해 자신을 잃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돌볼 수 있다는 것을, 자신을 소멸시키지 않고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순교자가 되지 않고 관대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인간적인 부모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당신에게 불편할 수도 있지만 필요한 무언가를 묻기에 잠시 멈추고 싶습니다. 당신의 헌신 중 얼마나 많은 것이 진정으로 사랑이고 얼마나 많은 것이 두려움인가요? 충분하지 않을까봐 두렵습니다. 필요하지 않을까봐 두렵습니다. 끊임없이 희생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거나 사랑하지 않을까봐 두렵습니다. 왜냐하면 때때로 절대적인 헌신 뒤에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고자 하는 필사적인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으로서 우리의 가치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 얼마나 많이 하는가에 달려 있다는 깊은 믿음. 그리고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처입니다. 저는 이해합니다. 제가 이해한다는 것을 믿어주세요. 왜냐하면 저도 그 상처를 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유용할 때만 가치가 있다고 느끼는 상처, 주는 것을 멈추면 사랑받지 못할 것이라고 믿는 상처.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진실은 진정한 사랑, 깊은 사랑은 당신이 하는 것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누구인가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자식들, 당신의 가족, 당신 주변의 사람들이 당신이 그들을 위해 하는 것으로만 당신을 소중히 여긴다면 그것은 사랑의 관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이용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혹하게 들릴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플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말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사랑이 희생으로 증명된다고 믿으면서 평생을 살다가 너무 늦게 자신들이 구축한 것이 사랑이 아니라 의존이었다는 것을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안다는 것은 진정으로 무엇을 의미하나요? 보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그것은 그 사람이 무엇이 당신을 행복하게 하는지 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엇이 당신을 슬프게 하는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무엇을 꿈꾸는지, 그것은 그들이 당신의 삶에서 당신의 기능만 아는 것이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당신의 본질을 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당신을 자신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수단으로서가 아니라 그 자체로 완전하고 복잡하고 가치 있는 존재로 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직하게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삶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당신을 아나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떤 노래가 당신을 울게 하는지, 어떤 기억이 가장 아픈지, 당신이 마음속에 간직한 비밀스러운 꿈이 무엇인지 말할 수 있을까요? 답이 아무도 없다 또는 아주 어, 적다라면, 그렇다면 이제 그것에 대해 무언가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 무언가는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알도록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무언가는 당신 자신을 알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누구인지와 다시 연결되기 위해 필요한 시간과 공간을 스스로에게 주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십 분 동안 조용히 앉아서 스스로에게 묻는 것처럼 간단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느끼는가? 무엇이 필요한가? 오늘 나만을 위해 무엇을 하고 싶은가? 수년 전에 포기한 취미를 다시 시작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일기를 쓰는 것일 수 있습니다. 공원을 혼자 걷고 머릿속에 끝없는 할 일 목록 없이 생각하도록 허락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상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이기적으로조차 느껴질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생존의 행위입니다. 그것은 자기애의 행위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할 때 믿어주세요. 그 작은 행위에서, 당신이 자신에게 주는 그 공간에서 새로운 힘이 싹틀 것입니다. 의무나 의무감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연결에서 오는 힘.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이 더 있습니다. 자연과 사람들의 삶의 순환을 관찰하면서 배운 것입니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습니다. 심을 때가 있고, 작물을 돌볼 때가 있고, 수확할 때가 있고, 땅을 쉬게 할 때가 있습니다. 당신이 수년, 수십 년 동안 다른 사람들을 위해 씨를 뿌리고 돌봐왔다면 아마도 이제 그 땅을 쉬게 할 때일 것입니다. 아마도 이제 다른 사람들이 돌봄에서 자신의 자리를 차지하도록 허락할 때일 것입니다. 당신이 마침내 돌봄을 받도록 또는 단순히 존재하도록 허락하는 동안, 그리고 당신의 자식들이 이미 성인이라면, 그들이 더 이상 같은 방식으로 당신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면 그것을 상실로 보지 마세요. 그것을 해방으로 보세요. 자신을 재발견할 기회로, 다른 사람들을 돌보는 동안 보류되었던 당신 삶의 부분을 살라는 초대로. 왜냐하면 당신의 삶은 당신의 자식들이 자랐을 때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이 더 이상 다른 사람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아닐 때 끝나지 않습니다. 당신의 삶은 계속되고 당신은 남은 시간으로 무엇을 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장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제가 저의 말을 들은 후에 당신이 가져가기를 바라는 질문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기억되기를 원하나요? 지칠 줄 모르고 일하고 쉬지 않고 희생하고 결코 불평하지 않았지만 실제로 살지도 않은 사람으로만 기억되기를 원하나요? 아니면 깊이 사랑하고 관대하게 돌보았지만 자신의 삶을 살고 행복하고 인간이 되도록 허락할 용기도 가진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원하나요? 저는 두 번째를 선택했습니다. 모든 모순과 함께, 모든 상처와 함께, 모든 욕망과 함께 살기로 선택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한 봉사 속에서 사라지지 않고 제 자신의 삶에 계속 존재하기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어떤 희생도 결코 주지 못했던 평화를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뒤를 돌아볼 때 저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한 일들의 목록만 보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는 삶을 보고 싶습니다. 제 삶을, 그 기쁨과 고통과 함께, 그 성공과 실수와 함께, 헌신의 순간들과 건강한 이기심의 순간들과 함께 저는 완전히 사라진 삶을 보고 싶습니다. 희생된 삶이 아니라. 그리고 지금 저의 말을 듣고 있는 당신도 똑같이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알려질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보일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기능으로서뿐만 아니라 인간으로서 존재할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의 일부일 뿐만 아니라 자신만의 이야기를 가질 자격이 있습니다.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삶을 살기 시작하기에 결코 너무 늦은 때는 없습니다. 나도 중요하다. 나도 행복할 권리가 있다. 나도 알려질 자격이 있다고 말하기에 결코 너무 늦은 때는 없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자식들, 당신의 가족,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진정으로 당신을 사랑한다면 그들은 이 과정에서 당신을 지지할 것입니다. 당신이 필요로 하는 공간을 줄 것입니다. 진정으로 당신을 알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사랑은 소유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다른 사람의 희생이 아니라 충만함을 축하합니다. 그러니 오늘 이 순간 저는 당신이 자신과 약속을 하도록 초대합니다. 자신을 알기 시작하고 자신을 돌보기 시작하고 자신의 삶을 살기 시작하겠다는 약속을. 내일이 아닙니다. 상황이 완벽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왜냐하면 삶은 빠르게 지나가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그리고 끝에 도달해서 진정으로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되도록 자신에게 결코 허락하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는 것보다 더 슬픈 것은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이 돼야 한다고 필요로 했던 것이면서 평생을 살았지만 결코 당신 자신이 아니었다는 것을. 저는 많은 세월을 살았습니다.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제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이 하나 있다면 이것입니다. 삶은 오직 다른 사람들을 위한 수단으로만 살기에는 너무 소중합니다. 당신은 중요합니다. 당신의 존재는 그 자체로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당신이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누구인가로 알려지고 보이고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 말들이 당신과 함께 하기를, 당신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길을 시작할 힘을 주기를, 그리고 당신의 마지막 날이 올 때 거울을 보고 평온하게 말할 수 있기를. 나는 살았다. 정말로 살았다. 다른 사람들을 사랑했지만 나 자신도 사랑했다. 그리고 나는 알려졌다. 왜냐하면 내가 누구인지 보여줄 용기를 가졌기 때문이다. 그것이 당신을 위한 저의 희망입니다. 그것이 저의 소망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마지막 질문을 남깁니다. 당신은 자신의 삶을 살기 시작할 준비가 되었나요?